네, 그러면 문석현 집사님 한번 코칭 받으시면서 전체적으로 소감 한번 부탁드립니다.
그 문제점이나 또 성공으로 가는 길은 대충은 알고 있었는데 이 과정을 통해서 아주 구체적인, 예, 그래서 문제도 해결하고 성공도 할 수 있는, 예, 그런 방법들을 찾은 것 같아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 예, 그리고 저의 고질적인 이런 여기서 제시하는 문제점들이라든지 제가 해야 될 것들은 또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아이들에게도 동일한 문제점과, 예, 그런 부분들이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 기회를 통해서 변화되고 또 바뀐다면 우리 아이들한테도 그런 것들을 제시하고 또 그런 희망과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되게 제가 잘해야 되겠다고 제 스스로 많이 다짐하게 되는 그런 과정들이었던 것 같아요.
네.
예, 너무 좋았고 또 이게 제가 지금 프리랜서로서 참 이게 도움이 되긴 하지만 하면 할수록 다시 회사에 가고 싶다. 회사에 가면 다시 회사에 가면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계속 지금 입사에 대한 <laughs> 예전에 좀, 예, 안 됐던 부분들이 잘 될 것 같은데 회사가 안 편하겠나 이런 마음들을 계속 가지게 되는 또 그런 도전이 되는 부분들도 있었어요. <laughs> 좋았습니다.
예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예.
예. 다시, 예, 입사의 꿈을 이루셨습니다. <laughs> 네.
<laughs>